근데 실제로 <laughs> 입술 사진을 진짜 많이 들고 가요. 개인적으로는 그 남자 배우 중에 네, 아이돌들 중에서는 뭐 이런 친구들도 다 맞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닥터스킨TV 허수정 원장입니다. 여러분은 립스틱 효과 아세요? 경기가 안 좋을수록 립스틱 제품의 소비가 늘어나는 법칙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적은 비용으로 예뻐지는 효율이 높기 때문이겠죠. 이렇듯 얼굴에서 입술만 포인트를 주더라도 전체적인 인상을 확 바꿔줄 수 있는 가성비 좋은 부위가 바로 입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입술을 시선을 확 잡을 수 있는 탐스럽고 매력적인 입술로 바꿀 수 있는 비밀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요즘 들어서 옹졸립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옹졸립이 뭐야 이랬었거든요. 이게 입술이 작아서 전체적인 인상이 옹졸해 보인다 이런 의미로 많이 쓰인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 찾아오는 손님들 중에서도 이 옹졸립을 좀 개선하고 싶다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사실 작은 입술도 그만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일본 게이샤들 보면은 저는 그 입술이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저희 병원에 오시는 고객님들 얘기 들어보니까 입술이 작으면 얼굴이 상대적으로 좀 통통해 보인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 추측에는 입술 양 옆에 볼 부분이 여백이 좀 더 많아 보이니까 이 볼살을 빼고 싶어하는 분들한테 입술 필러를 해드리면은 만족도가 확 높아지는 것도 같은 맥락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많은 화장품 브랜드에서 각종 립 제품들을 많이 출시를 했잖아요. 더욱이 이제 코로나가 끝났으니까 마스크 쓸 일도 없고 이렇게 옹졸립을 커버할 수 있도록 막 이제 발라주는데, 아무래도 메이크업으로만 입술 크기를 다 커버하기에는 한계가 있으니까 결국 필러 시술을 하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여자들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입술 필러를 맞으러 오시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입술에 대한 고민이 남녀, 특히 노소를 가리지 않고 다 계신 것 같아요. 특히 남자 아이돌 친구들 같은 경우도 티비에서 보면은 아, 이 친구는 필러 받았구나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필러 시술에 대한 진입 장벽이 낮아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한 가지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이 필러를 통해서 입술이 완전히 뒤바뀌지는 않아요. 갖고 있는 그 입술의 모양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실제로 길이도 길게 만들어주는 건 아니고 길어 보이도록 착시 효과를 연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입술의 볼륨이라든지 위아래 입술의 비율을 조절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웃을 때나 표정을 지을 때 비대칭인 경우가 있어요. 꼬리의 높낮이 굴곡을 좀 조절해주는 그런 것들이 바로 입술 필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체감상으로는 최소 한 오 밀리미터에서 한 십 밀리미터 정도는 입술이 길어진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필러를 맞아도 되는 입술인가 아니면 잘 어울리지 않는 입술인가 자가진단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얼굴 전체 크기를 보는 게 아니라 얼굴의 볼과 볼 사이 폭이 있죠. 자, 이거를 일이라고 했을 때 입술의 끝과 끝의 길이가 전체 폭의 이분의 일보다는 작고 삼분의 일보다는 살짝 큰 입술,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일이라고 했을 때 일보다 조금 더 큰 입술이 적당한 입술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근데 절반을 넘어간다 그러면 긴 입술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그 길이가 삼분의 일보다도 짧다 그러면 나는 짧은 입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입술 크기에 대한 자가진단뿐만 아니라 웃었을 때 꼬리가 올라가는지, 그리고 음, 이렇게 내렸을 때 입꼬리가 너무 심하게 내려가진 않는지, 그리고 웃었을 때 좌우의 대칭 같은 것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니즈에 맞춰서 시술하는데 좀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저절로 입술의 두께가 점점 얇아지거든요. 또 인종에 따라서도 ideal한 입술의 비율, 그리고 눈, 코, 입에서의 조화, 또 트렌드에 따라서 이 입술의 모양의 변화가 있기도 하기 때문에 꼭 이 진단이 백 퍼센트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자가진단이 어려우시면 찾아오세요. 카톡도 좋고 인스타도 좋고 디엠으로도 문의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 요즘의 필러 시술의 경우에는 옛날이랑 트렌드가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티가 많이 나더라도 섹시함을 어필하는 느낌이 좀 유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큐라고 해서 저 잘 안 되는데 이렇게 파도 치듯이 입꼬리가 올라가는 느낌의 입술을 많이들 했죠. 근데 요즘에는 제니 입술, 꼭 이렇게 정석의 입술 모양은 아니에요. 또는 장원영 입술, 이런 자기만의 느낌 있는 입술 있죠. 딱 입술만 가렸는데 아, 누구? 라고 알 수 있는, 그러니까 볼수록 매력 있는 모양으로 자기 고유의 쉐입에서 좀 더 탐스러운 느낌을 원하는 방향으로 최근에는 좀 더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입술 필러를 맞았던 분들이 재시술 받으러 오셨을 때는 그 옛날 느낌, 너무 이렇게 과하게 조커 같은 입술을 좀 녹이고 다시 맞는 분들이 많아졌죠.
단점 같은 게
아, 그거 있어요. 환자분이 한번 얘기해 주신 적이 있는데 한 칠, 팔 년 정도를 계속 입술 필러를 여러 병원을 돌아다니시면서 받은 거예요. 근데 딱 만졌는데 너무 딱딱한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입술의 부드러움이 아니고 정말 딱딱한 입술이어가지고 아, 이분이 과연 키스를 할 수 있을까? <laughs> 라고 속으로 저 혼자 걱정을 했던 적이 있어요. 아무래도 입술의 쓰임새가 다양하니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쪽으로 쓸 일이 없다고 <laughs> 하셔서 그냥 딱딱한 필러를 넣어드린 적은 있어요. 뭐 그런 적은 한 번 있고요. 대체로 입술 필러를 많이 맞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한 선생님이 아니라 여러 병원을 돌아다니다 보면 스타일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 안에가 이렇게 하얗게 투명하게 좀 비쳐 보이는 분들도 있고요. 너무 많이 맞아서 볼륨이 너무 과할 경우에는 가만히 있는데 입술이 약간 이렇게 내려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이제 무게 때문에 입술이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근데 그런 것도 좀 입술 필러를 받은 티가 난다 그럴까요? 근데 요즘에는 제가 딱 보면은 입술 필러 받았구나 하는 경우는 대체로 조커 입술, 여기가 너무 과하게 이렇게 말려 있고 인중이 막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경우는 좀 아, 입술 필러를 받았구나 이런 인위적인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필러를 넣으면요, 입술을 이걸 못해요.
어, 어, 아, 어, 음, 음.
이거 그러니까 많이 녹인 거야.
아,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그거 방금 이렇게 한 거?
오케이? 지금 이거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인데요. 가수 제시 씨가 이게 안 돼요 하면서 <laughs> 오 이걸 해주셨는데, 솔직히 제가 환자분들한테 오 해보세요 하거든요. 근데 저렇게 안 되는 분은 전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laughs> 정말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시 씨. 근데 너무 많이 맞은 것 같아요. <laughs> 입술에 경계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오가 안 되죠. 얘가 이렇게 구겨져야 되는데 구겨지기에는 요 가운데도 너무 필러가 많은 거예요. 그런 경우는 사실 좀 드문 케이스다.
필러를 맞고 그날 뽀뽀를 해도 되는가에 대한 걸.
아, 사실은 입술 필러를 할 때 우리가 바늘을 사용하잖아요. 근데 그 바늘 구멍이 막히는 거는 통상적으로는 이십사 시간 정도를 두고 봐요. 그래서 그 안에는 뭐 뽀뽀뿐만이 아니라 가급적이면은 뭐 사우나도 가지 마세요, 찜질방도 가지 마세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런 구멍이 온전히 막혀서 상처가 이제 다 아물 때까지는 가급적이면 오염될 만한 뭔가를 하지 말아라인데, 상대방 침도 오염물질이 솔직히 될 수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뽀뽀를 하지 말라는 거고요. 입술에다가 넣는 필러는 좀 부드러운 필러를 넣어요. 그래서 최대한 입술의 질감과 비슷한 연출을 하기 위함인데 그만큼 마모에 약합니다. 그러니까 마모에는 이 뽀뽀를 통한 압력도 마모를 시키는 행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너무 과도하게 많이 하고 자주 한다 그러면 유지기간이 좀 짧아지거나, 필러를 하고 나서 그러니까 간단한 접촉은 괜찮은데 이렇게 너무 잡아당기거나 뭐 빨아들이거나 이런 행위만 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입술 필러를 하고 나서는 초반에 며칠은 감각이 별로 없어요. 이게 그 안에 마취 성분이 같이 들어있는 필러다 보니까 며칠간은 이렇게 만져도 좀 먹먹하거든요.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음. 오늘 입술 필러 어떠셨어요? 좀 궁금했던 점 속 시원하게 해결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주시고요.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